나나와 일본어 레벨업하기 오늘은 천에서 구천까지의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숫자 천을 일본어로 센이라고 합니다. 셈천 니셈 이천 쌍쌤, 삼천 3 0 사천 오쌤, 오천 4 0 육천 나나쌤, 칠5 0 0 8000 9 0 0 9천0 0 1000 2000 3000 3, ,000 3 ,000 4, ,000 4 ,000 오쌤, 오천. 록쌤, 육천. 나나쌤, 칠천. 하쌤 팔천. 규쌤, 구천. 다음에 다시 만나요.